지역사회 발전과 주민화합에 앞장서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한 공이 크므로 표창합니다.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문화재단 그리고 자원봉사자분 또 대구의 많은 예술가들에게 함께해 주신 거라고 생각하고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축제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 부서는 천둥발 응원 문화와 함께하는 권영진. 부상으로 상금이 2019년 2, 4분기 시정추진 우수부서로 선정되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자, 꽃다발.
촬영하겠습니다.
네, 수고들 많았습니다.
주 달빛 동맹으로 국민 대통합 선도로 2019년 2, 4분기 시정추진 우수부서로 선정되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부상으로 상금이 수여됩니다.
촬영하겠습니다.
권영진. 부상으로 상금이 수여됩니다.
촬영하겠습니다.
2019년 대구시 저출산 대응 우수시책 경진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부상으로 상금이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같습니다. 부상으로 상금이 수여됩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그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부상으로 상금이 수여됩니다. 대구광역시 북구보건소 위 기관은 2019년 대구광역시 민원제도 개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을 수여합니다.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부상으로 상금이 수여됩니다.
제가 오늘 주제 넘게 이렇게 앞에 나온 거는 뭐 제 의지가 아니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난 시장님께서 이제 시간, 공간, 지식 혁신을 강조를 지금 하고 계신데 이 세 가지 혁신에 총합니다. 그리고 그 누구나 일하고 싶은 그런 공간을 만들어야 하고, 그리고 생각의 변화를 통해서 그 데이터 기반 행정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고 있는데 8월 달에 아마 이 자리에서 보고를 아마 드릴 수 있을, 즐겁게 일하기 그 분야에서는 우리 자치행정국에서 만케 오피스를 아주 멋있게 만들어놨고, 공무원들이 모여서 이렇게 담소하는 모습을 보면은 그동안 굉장히 사실은 그 죽어있는 공간이어서 답답했는데, 그래서 회계서류 간소화를 지금 성과로 볼 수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서류를 제출하는 거를 이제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소한 협업 우수 사례가 지금 다수 이제 나오고 있는데, 어제 사실 이 자리에서 그 일하는 방식 혁신, 그 협업.
고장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이 잔을 드세나.
사랑을 위하여 또 소리 높여 외쳐라. 잡고서 다 함께 노래 부르세. 자, 잔을 가득 채워서 저 배를 높이 드세. 여기 다시 모인 친구, 정다운 나의 친구여. 고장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이 잔을 드세나.
운명의 여신은.